복된 날입니다. 오늘도 주님께서 은혜 주시기를 축복합니다. 역대상 29장을 봉독해 드립니다. 역대상 29장. 다윗 왕이 온 회중에게 이르되, 내 아들 솔로몬이 유일하게 하나님께서 택하신 바 되었으나 아직 어리고 미숙하며 이 공사는 크도다. 이 성전은 사람을 위한 것이 아니요 여호와 하나님을 위한 것이라. 내가 이미 내 하나님의 성전을 위하여 힘을 다하여 준비하였나니 곧 기구를 만들 금과 은과 놋과 철과 나무와 또 마노와 가공할 금은 보석과 채석과 다른 모든 보석과 옥돌이 매우 많으며 성전을 위하여 준비한 이 모든 것 외에도 내 마음이 내 하나님의 성전을 사모함으로 내가 사유한 금 은으로 내 하나님의 성전을 위하여 드렸노니 곧 오빌의 금 3,000달란트와 순은 7,000달란트라. 모든 성전벽에 입히며 금 은그릇을 만들며 장인의 손으로 하는 모든 일에 쓰게 하였노니 오늘 누가 즐거이 손에 채워 여호와께 드리겠느냐 하는지라. 이에 모든 가문의 지도자들과 이스라엘 모든 지파의 지도자들과 천부장과 백부장과 왕의 사무관이 다 즐거이 드리되 하나님의 성전 공사를 위하여 금 5,000달란트와 금 10,000다릭, 은 10,000달란트와 놋 18,000달란트와 철 100,000달란트를 드리고 보석을 가진 모든 사람은 게르손 사람 여히엘의 손에 맡겨 여호와의 성전 곳간에 드렸더라. 백성들은 자원하여 드렸으므로 기뻐하였으니 곧 그들이 성심으로 여호와께 자원하여 드렸으므로 다윗 왕도 심히 기뻐하니라. 다윗이 온 회중 앞에서 여호와를 송축하여 이르되, 우리 조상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는 영원부터 영원까지 송축을 받으시옵소서. 여호와여, 위대하심과 권능과 영광과 승리와 위엄이 다 주께 속하여 싸우니 천지에 있는 것이 다 주의 것이로소이다. 여호와여, 주권도 주께 속하여 싸우니 주는 높으사 만물의 머리이심이니이다. 부와 귀가 주께로 말미암고 또 주는 만물의 주재가 되사 손에 권세와 능력이 있사오니 모든 사람을 크게 하심과 강하게 하심이 주의 손에 있나이다. 우리 하나님이여, 이제 우리가 주께 감사하오며 주의 영화로운 이름을 찬양하나이다. 나와 내 백성이 무엇이기에 이처럼 즐거운 마음으로 드릴 힘이 있었나이까? 모든 것이 주께로 말미암아 싸우니 우리가 주의 손에서 받은 것으로 주께 드렸을 뿐이니이다. 우리는 우리 조상들과 같이 주님 앞에서 이방 나그네와 거류민들이라.
세상에 있는 날이 그림자 같아서 희망이 없나이다. 우리 하나님 여호와여, 우리가 주의 거룩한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려고 미리 전축한 이 모든 물건이 다 주의 손에서 왔사오니 다 주의 것이니이다. 나의 하나님이여, 주께서 마음을 감찰하시고 정직을 기뻐하시는 줄을 내가 아나이다. 내가 정직한 마음으로 이 모든 것을 즐거이 드렸사오며 이제 내가 또 여기 있는 주의 백성이 주께 자원하여 드리는 것을 보오니 심히 기쁘도소이다. 우리 조상들 아브라함과 이삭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께서 이것을 주의 백성의 심중에 영원히 두어 생각하게 하시고 그 마음을 준비하여 주께로 돌아오게 하시오며 또 내 아들 솔로몬에게 정성된 마음을 주사 주의 계명과 권면과 율례를 지켜 이 모든 일을 행하게 하시고 내가 위하여 준비한 것으로 성전을 건축하게 하옵소서 하였더라. 다윗이 온 회중에게 이르되 너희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송축하라 하매 회중이 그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송축하고 머리를 숙여 여호와와 왕에게 절하고 이튿날 여호와께 제사를 드리고 또 여호와께 번제를 드리니 수송아지가 1000마리요 숫양이 1000마리요 어린 양이 1000마리요 또 그 전제라. 온 이스라엘을 위하여 풍성한 제물을 드리고 이날에 무리가 크게 기뻐하여 여호와 앞에서 먹으며 마셨더라. 무리가 다윗의 아들 솔로몬을 다시 왕으로 삼아 기름을 부어 여호와께 돌려 주권자가 되게 하고 사독에게도 기름을 부어 제사장이 되게 하니라. 솔로몬이 여호와께서 주신 왕위에 앉아 아버지 다윗을 이어 왕이 되어 형통하니 온 이스라엘이 그의 명령에 순종하며 모든 방백과 용사와 다윗 왕의 여러 아들들이 솔로몬 왕에게 복종하니 여호와께서 솔로몬을 모든 이스라엘의 목전에서 심히 크게 하시고 또 왕의 위엄을 그에게 주사 그전 이스라엘 모든 왕보다 뛰어나게 하셨더라. 이새의 아들 다윗이 온 이스라엘의 왕이 되어 이스라엘을 다스린 기간은 40년이라. 헤브론에서 7년간 다스렸고 예루살렘에서 33년을 다스렸더라. 그가 나이 많아 늙도록 부하고 존귀를 누리다가 죽음에 그의 아들 솔로몬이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다윗 왕의 행적은 처음부터 끝까지 선견자 사무엘의 글과 선지자 나단의 글과 선견자 갓의 글에 다 기록되고 또 그의 왕된 일과 그의 권세와 그와 이스라엘과 온 세상 모든 나라의 지난날의 역사가 다 기록되어 있느니라.
아멘. 오늘 29장은 역대상의 마지막 장이고 다윗의 역사가 끝나는 장면이에요. 이제 내일 역대하부터는 솔로몬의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다윗의 생애를 한마디로 정리하면 28절이에요. 그가 나이 많아 늙도록 부하고 존귀를 누리다가 죽음에 그의 아들 솔로몬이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다윗은 장수와 부귀와 자녀의 복을 다 누린 왕이에요. 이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들도 이 같은 복을 누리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드린다 라는 말이 참 많이 반복됩니다. 다윗과 백성들이 하나님의 성전을 건축하기 위하여 하나님께 드렸다는 말이에요. 하나님께서는 가장 귀한 것을 드리는 다윗과 백성들의 헌신을 받으시고 축복하시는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천지를 창조하신 우주 만물의 주인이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아무리 많이 드린다고 해도 그것이 하나님을 더 풍족하게 할 수는 없는 거예요. 특히 온전하지 않은 마음과 온전하지 않은 자세로 드린다면 하나님은 기뻐하시지도 않을 거라는 말이에요. 받지도 않으실 겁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떤 마음, 어떤 자세로 하나님께 드려야 할까요? 첫 번째, 힘을 다하여 준비해서 드려야 합니다. 다윗은 이미 하나님의 성전을 위하여 힘을 다하여 준비해 드렸습니다. 힘을 다한다는 것은 금액의 문제만은 아니에요. 주님께서는 가난한 과부의 두 렙돈을 크게 받으신 줄 믿습니다. 두 번째는 자원하는 마음으로 드려야 합니다. 누가 시켜서 드리는 거 아니에요. 다른 사람 눈치 보는 것도 바람직하지 않습니다. 기쁜 마음으로 자원해서 드리는 것이 좋습니다. 바나바는 자원하는 마음으로 밭을 팔아 드렸지요. 그러나 아나니아는 자기 체면 때문에 억지로 드리다가 오히려 책망받는 겁니다. 그저 마음에 정한 대로 드리는 겁니다. 인색함으로나 억지로 하면 안 된다는 말이에요. 셋째는 즐거운 마음으로 드려야 합니다. 즐거운 마음으로 드렸다는 표현은 오늘 5절, 6절, 9절, 14절 그리고 17절에 계속 반복됩니다. 나에게 있는 모든 것이 주의 손에서 받은 것임을 분명히 안다면 주의 것을 주님께 돌려드리는 것이 즐거운 일이 될 줄 믿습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더 많은 것을 채워주실 것을 기대하기 때문에 즐거운 마음이 되는 거예요.
오늘도 우리의 물질과 시간과 건강과 재능과 주님께 받은 모든 것을 주님께 돌려드리는 복된 날 되기를 축복합니다.